아, 이게 팔십육 스탠다드 모델이고요. 스탠다드 모델 같은 경우에도 재고가 다 판매가 됐기 때문에 스탠다드가 아마 지금 검정색만 한 대 남아있더라고요. 검정색만 딱 한 대 남아있고 이제 프리미엄으로 하셔야 되는데 프리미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프리미엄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좀 있는 거로 바로 자, 바로바로 잡으셔서 구매하셔야 됩니다. 이거 이제 외장 컬러 화이트고, 어, 팔십육 여기다 흰색에다가 그 뭐 지알 가주레이싱 그 뭐 wrapping을 하든가 뭐 스트라이프 하시는 것도 괜찮고, 아니면은 뭐, 뭐 두부 후지와라 부두점 뭐 두부점 그 wrapping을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. 아무튼 팔십육 같은 경우에도 뭐 유일무이하죠. 아반떼 N도 있고 뭐 골프 지티아이도 있고 뭐 다 있긴 한데 어쨌든 차 전륜 구동에다가 그 뭐라 그래야 되냐, 터보고 실용성까지 갖춘 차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팔십육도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은 자연흡기 이천사백 씨씨 자연흡기 박스 엔진에다가 후륜 구동에 게다가 수동이에요. 그래서 진짜 드라이빙의 재미만 봤을 때는 이 팔십육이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counter steer가 좀 적응이 안 되신 분들은 좀 위험한 차고, 카운터가 oversteer가 좀 적응이 안 되신 분들, 그러니까 되신 분들은 반대로 또 재밌는 차가 이 팔십육이죠. 잘 날아가니까. 그 뭐냐, front midship이라고 해서 엔진도 안쪽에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, 배기 사운드는 없는데 그 가속할 때 들려오는 박스 엔진 사운드가 굉장히 좀 듣기 좋더라고요. 전 개인적으로 그런 것도 괜찮고, 뭐 하체 잡음도 좀 많이 올라오지만은 그래도 뭐 노면을 느끼라는 면에서 그런 게 좀 생각이 들고, 연비까지도 굉장히 좋은 게 시내 주행에서는 십 킬로미터가 나오고요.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거의 뭐 이십 킬로미터 뽑아내는 게 팔십육이라고 보시면 돼요. 뭐 차도 작아서 뭐 연비도 굉장히 좋지만은 좀 위험한 차이기도 하고요. 카운 oversteer가 적응이 안 되신 분들은 마른 노면에서 또 풀악셀 치면 또 날아가다 보니까 그만큼 좀 위험한 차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작아서 조향하기도 편안하고, 그 조향할 때 그 조향 감각도 좀 예민하거든요. 그래서 좀 섬세하게 또 스티어링 휠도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이 팔십육을 가지고 또 어느 취향에 따라서 뭐 서킷 세팅이든 아니면 winding 세팅이든 이렇게 또 만들어가는 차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만드셔도 괜찮고, 구매하시게 되면은 그 aero kit이라고 해서 그 front 범퍼, 사이드 스커트, rear 디퓨저, 그리고 front, 아, lip 스포일러까지 해서 이렇게 aero kit을 판매를 하는데, 그거를 이제 전용 parts로 구매하셔가지고 장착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그전 좀 디자인이 좀 별로였는데 현재는 이렇게 좀 많이 aerodynamics하고 비율도 굉장히 또 좋아졌고요. 특히 볼륨감 있는 뒷펜더 라인이 굉장히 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뒷펜더랑 이렇게 볼륨감 있는 뒷, 뒷범퍼 라인, 이 부분이 또 팔십육의 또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냥 흰색이 아니고 그냥 좀 펄로 들어갔기 때문에 완전 흰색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간에 이 팔십육도 바로 출고되니까 재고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없을 때는 진짜 없거든요. 지금 이미 다 소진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제 몇 대 없어요. 다 판매가 됐기 때문에. 그래서 요것도 이제 스탠다드는 검정색만 한 대 남아 있습니다. 기존 모델에 비해서 좀 뒷좌석 공간도 약간 넓어져서 이것도 좀 괜찮은 것 같고요. 좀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뭐 번호판 달기 전에 좀 대신 보여드리는 건데 되게 또 좋은 모델이니까요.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팔십육 스탠다드 또 있고 이제 스탠다드 한 대 있고 프리미엄은 이제 좀 약간 여유가 있고 뭐 한두 대 정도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없을 때는 이제 구매 못 하시니까. 팔십육 프리미엄이고요. 이게 보시는 바디 컬러가 은색입니다. 실버고, 실버도 있고 이제 뭐 레드만 빼고 다 있는 것 같아요. 뭐 몇 대 없긴 하지만은. 프리미엄 같은 경우 이렇게 휠이 좀 블랙 휠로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도 알칸타라랑 이렇게 가죽 조합으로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. 스탠다드 같은 경우 이 열선 시트도 빠져 있고 패브릭 시트도 들어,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이 좀 많이 없거든요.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이뻐졌고 비율도 많이 이뻐졌고요. 비율도 굉장히 또 좋아졌죠. aerodynamics하고 이 급에서는 뭐 이 라이벌 모델 중에서는 팔십육만한 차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팔십육도 재고가 많이 소진돼 있기 때문에 있는 거 좀 바로 하신 게 낫고, 클러치도 뭐 그렇게 안 깊고요. 시동을 걸 때는 이렇게 클러치랑 브레이크랑 같이 밟고 꺼주시, 켜주셔야 되고, 이렇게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요. 애플 카플레이도 좀 연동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, 어댑티브 크루즈도 들어가 있고요. 아, 어댑티브 크루즈가 아니고 일반 크루즈가 들어가 있습니다. 뭐 버튼 같은 경우에는 기존 지티 팔십육이랑 뭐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래 없고, 트렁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차키로도 열 수가 있고 실내에서도 열 수가 있고요. 열선 시트라든가 traction 끄고 이거 이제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바뀌고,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또 바뀝니다. 트랙 off랑 이거 off랑 또 틀리거든요. 틀리기 때문에 어떤 걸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안쪽에 이 armrest 안쪽에 이렇게 유에스비 꼽는 데가 두 개가 있고 억스선이 있고, 그리고 이렇게 글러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. 시-, 시동 끌 때는 그냥 꺼주면 됩니다. 시동 켤 때만 클러치랑 브레이크 밟고 같이 시동 켜주셔야 되고, 뒷펜더도 볼륨감도 굉장히 또 있어줬고요. 리어 범퍼라든가 좀 나아 보이죠? 이런 것도 좀 팔십육 모델만의 좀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배기 사운드는 없는 대신에 좀 박스 엔진 듣는 즐거움이 또 제공이 되고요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좀 넓은 편이고, 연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 점 오 킬로미터가 나오고, 실연비 같은 경우에 아니 이제 시내 주행에서는 거의 십 킬로미터 뽑아낼 수가 있고, 고속도로에서는 뭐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. 해서 연비도 굉장히 좋습니다. 차 자체가 가볍기 때문에 연비도 굉장히 잘 나오고, 차가 좀 예민하기 때문에 뭐 코너링 돈다는 거랑 돌, 돈다든가 스티어링 휠도 좀 민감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좀 코너를 좀 섬세하게 돌아볼 수가 있고, 차 자체가 좀 뭐랄까 오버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oversteer가 적응이 안 되신 분들은 타시기에는 좀 위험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팔십육이라는 차가 뭐 골프 지티아이라든가 아반떼도 있지만은 팔십육 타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또 팔십육만한 차가 또 없고요, 가성비로는. 이 팔십육도 재고가 거의 소진이 됐으니까 전화 주시면은 출고 바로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알 팔십육이고요. 이십사 년식이고 이게 오아시스 블루고요. 프리미엄 모델 같, 이게 프리미엄인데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 이렇게 휠이 좀 무광으로 들어가 있고요, 블랙으로. 그리고 뭐 차이점이 있다면 스탠다드랑 이제 이렇게 가죽이랑 이렇게 알칸타라 조합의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. 스탠다드에는 저게 없거든요. 근데 프리미엄 같은 경우 열선 시트랑 이렇게 휠이 또 틀리고 시-, 가죽 시트가 좀 틀린다는 점이 이렇게 좀 차이점이 있죠. 이 보시는 바디 컬러가 오아시스 블루고요. 지금 팔십육도 거의 소진이 끝났기 때문에 있는 거 좀 빨리 하셔야 되고, 구매하셔가지고 뭐 지알 그 Aero parts, 사이드 스커트라든가 디퓨저라든가 프론트 범퍼, lip 스포일러 이렇게 좀 바꿔주시면 차가 또 굉장히 또 이뻐질 것 같습니다. 예전엔 좀 디자인이 별로였는데 현재 이제 GR 팔십육 같은 경우에 디자인적으로 또 많이 이뻐졌죠. 이렇게 뒤에 볼륨감도 굉장히 또 좋아졌고 뒷범퍼라든가 이 뒷펜더라든가 볼륨감이 굉장히 또 좋아졌고요. 그리고 옆모습도 봤을 때 비율도 굉장히 또 좋아졌고요. 차가 워낙 가볍기도 하고 재밌기 때문에 차가 또 빠른 게 전부는 아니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aerodynamics한 디자인이라든가 비율적으로도 굉장히 또 이뻐졌고, 복합 연비 같은 경우 이게 구 점 오 킬로미터가 나오고요. 시내 주행하실 때는 뭐 십 킬로미터가, 십 킬로미터 정도 뽑아낼 수가 있고, 고속도로 올라가면은 정속 주행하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이 있으니까 그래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뽑아내실 수가 있습니다. 고속 연비가 굉장히 또 좋아요. 그리고 프론트 midship이라 가지고 엔-, 박스 엔진 소리 듣는 것도 굉장히 또 즐겁고요. 스탠다드보다 확실히 프리미엄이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휠이 또 검정색이다 보니까. 그리고 이렇게 앞에 볼륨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. 팔십육이야 뭐 말할 필요 없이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고, 뭐 아반떼 N이라든가 그 골프 지티아이도 있지만 실용적이기도 하고 뭐 다 좋긴 한데, 빠르고 다 좋긴 한데 이제 자연 흡기이면서 후륜구동인 차는 이 팔십육 유일무이하죠. 자연 흡기의 후륜구동의 수동이기까지도 하니까 굉장히 또 재밌는 모델이 팔십육입니다. 지금 팔십육도 재고가 거의 소진돼서 스탠다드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 하나 남은 것 같고, 이 블루도 하나 남았던 것 같아요. 블루도 하나 남았고 뭐 실버도 있었고, 있는 거 좀 바로바로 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프리미엄이랑 스탠다드랑 가격 육백만 원 차이 나는데, 스탠다드 같은 경우에 사천백칠십만 원이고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사천칠백칠십만 원이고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. 뭐 하체 잡음도 좀 올라오고 뭐 다 좋긴 한데 오히려 좀 노면을 느끼라는 면에서 그런 좀 그런, 그런 것 같고, 차가 워낙 좀 잘 돌기 때문에 이렇게 마른 노면에서도 풀악셀 치게 되면 차가 돌아버리니까 민감하기도 하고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카운터 스티어가 적응이 안 되신 분들은. 카운터가 반대로 또 적응이 되면 오히려 좀 재밌는 차죠. 배기 사운드는 없는데 오히려 또 엔진 사운드, 박스 엔진 듣는 사운드 듣는 게 굉장히 또 기분도 좋기도 하고, 저는 뭐 이그니션 레드도 괜찮지만 리얼 레드가 또 광고 나오는 컬러기도 하고, 이 오아시스 블루도 굉장히 또 예쁜 것 같습니다. 블루가 또 두 가지거든요. 오아시스는 좀 밝은 블루고, 좀 다른 블루 같은 경우 요거보다 좀 진하고, 오아시스 블루 같은 경우에도 뭐 굉장히 지금 두 번째 보는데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
팔십육 프리미엄 모델 바로 출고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스탠다드 하시는 것보다 프리미엄 하시는 게 옵션도 조금 더 좋고, 휠이 또 뭐 휠 바꾸시면 또 상관없겠지만 뭐 열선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더 편의성이 더 좋거든요. 아니면 또 외부에서 또 작업을 해야 되고, 스탠다드에는 열선 시트가 빠져 있습니다. 뭐 어차피 팔십육 같은 경우는 좀 꾸미시는 차이다 보니까, 만들어가는 차다 보니까 뭐 서킷 세팅으로 바, 뭐 이제 튜닝을 하시든 아니면 뭐 와인딩 세팅으로 튜닝을 하시든 간에 뭐 오너 성향에 따라서 이렇게 좀 차를 만들어간 차라서 뭐 오너 성향에 맞게 좀 이쁘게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팔십육이 또 뭐 전시차 놓고 시승차만 뭐 있는 둥 마는 둥 하다 보니까 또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좀 보여드리는 건데, 출고하기 전에 번호판 달기 전에 네, 뭐 굉장히 이쁘죠. 이전 모델보다 좀 뒷좌석 공간도 여유로워졌기 때문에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애플 카플레이도 무선으로 연동해서 이용할 수가 있고요.